자, 안녕하십니까, 런프리입니다. 아, 오늘은 아, 태안 삼길포 항에 나왔습니다. 쭈꾸미 워킹 낚시에 도전하기 위해서죠. 아, 쭈꾸미 선상은 해봤는데 어, 워킹은 처음인데 어떻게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해보다 안 되면 저 옆에 대호만으로 넘어가서 배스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쭈꾸미 워킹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자, 쭈꾸미 워킹이라 처음인데 될련가? 아, 봅시다. 괜찮을란가? 너무 가벼운데. 쭈꾸미 워킹 장비가 있는 게 아니라 날아가지도 않네, 별로. 자, 급하게 합사를 묶었습니다. 라인이네. 아씨. <laughs> 시작부터 <laughs> 두 개 달면 날 수도 있어. 아니, 어차피 캐, 캐스팅만 되는 거지. 두 개로 노려보지 뭐.
야, 크로스 대기 던지면 어떡해.
이쪽으로 던졌어?
잠깐만.
해.
야, 일로, 일로, 일로.
난 가라앉힐, 가라앉힐게.
아니,
이쪽으로 던졌구나. 아예. 짐을 같이 넣고. 과연.
이게 살짝 끌어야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어, 어, 그래. 나도 그렇게 하고, 하고 있어. 음. 애들이 올라탈 수 있어야지.
어, 천천히.
아, 이게 또 워킹은 처음이라 이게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경험자도 없고. <laughs> 경험자랑 같이 왔어야 되는데. 야, 수위가 엄, 너무 낮다. 하, 이거, 이거 면꽝 할 수 있을까?
해 떴는데 피딩 타임 아닌가? 어, 뭐가 좀 묵직한데? 싱커가 묵직한데? <laughs> 오! 오! 왔어!
어, 왔어, 왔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귀요미 새끼.
<laughs>
오, 이거 예상치 못했어. 아, 이게, 이게 걸릴 줄 몰랐네. 오, 따뜻해. 우와, 완전 따뜻해.
야, 너 그 갖고 왔어? 저 갖고 와야지.
어? 어, 어, 이거 신기해. 오, 멋쟁이. 오, 일어선다, 일어서. 오케이, 오케이. 있어, 있어. 면꽝.
먹어. 먹어도 돼, 그냥.
앙, 앙.
먹어.
쭈꾸미도 앙.
먹어도 돼, 그냥.
안 먹을래. 일단 여기다 같이 하자.
물 채워야 돼, 물.
어?
너 그거 갖고 와야지.
그냥 일단 같이 모으자고. 많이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어차피. 어. 그래도 두 번째 캐스팅만에 면꽝했네. 첫 번째 캐스팅은 라인 크로스 해가지고, 씨. 살짝 살짝 들었다 놨다. 갑오징어는 안 잡히겠지?
이게 로드가 많이 휘었어?
아니, 그냥 살짝 묵직했어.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렇게 살짝 들었다 놨다 하면은 무게감 있잖아. 그거보다 조금 무거웠어. 어, 또 달렸어, 또 달렸어.
또 달려있어?
어. 앞에 있네, 다. 요 앞에 있어. 벽에 붙-, 거의 다, 다 달아날 때 있나봐. 이거 일단 일 피인데, 이거.
아, 그래?
One shot one kill이요.
멀리 던질 필요가 없다는 거네, 그냥?
그러니까 앞, 저쪽에서는 별 느낌 없다가 요 딱 앞에 오면, 오니까 느낌이 빡 묵직하네.
어. 야, 근데 준영아, 너무 작다, 이거.
그래도 어떻게 먹어야지.
아니야, 이거, 이거를.
작은 게 맛있어. 어, 이거 나름 괜찮은 낚시인데.
오, 좀 하는데?
어? 이 초미세 감각에, 어? 느끼는 거지. 근데 진짜 바로 다 요 앞이야. 묵직해지는 게. 바닥이 미끄러. 오, 뭐야.
야!
완전 큰데? 어? 고기 아니야, 고기?
아니야, 이거?
그건 고기 아니야? 오, 덩어리 커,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제대로 덩어리야.
빠졌어.
나이스. 오, 덩어리, 덩어리.
머리.
아, 덩어리. 어, 이쪽으로 오니까 입질이 없네. 이쪽인가? <laughs> 주선생. 이제 슬슬 나와야지. 저번에 딱 연타로 나와주더니 반응이 없어. 왔어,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어, 새끼 한 마리 왔다. 어, 왜 이렇게 새끼만 나와, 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타겠는데 여기.
느낌은 알겠고, 덩어리 조금, 뭐 나는 작은, 갑오, 쭈꾸미 작은 게 더 맛있긴 하던데. 그래도 생태계 보존을 위해서 조금 큰 놈을 잡아야 되는데.
나 이거 못 보고 애들이 성장하고 있는
진짜? 오, 왔어, 왔어, 왔어. 오, 좀 무겁다? 이번에는 끝에 걸려서 무거웠구나. 어, 빠졌다. 아, 어? 빠졌어? 걸려있어? 걸려있어? 오, 조금. 이걸 잡아가지고 얘가 무거웠나? <laughs>
야야야, 조심해, 빠져.
쭈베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놓지 마라, 놓지 마라. 놓지 마라. 놓지 마라, 놓지 마라, 놓지 마라. 오케이. 감 잡았어. 응. 오케이. 계속 물었다 놨다 해, 얘네들이. 바닥에 엄청 깔려있나봐. 엄청 많은가 본데? 이건 거의 뭐, 일타이피인데? 일타이피야? 아이고, 귀요미. 오오오. 야, 너 어디 가냐? <laughs> 바닥에 딱 달라붙은 거 봐, 이 새끼. 그렇지. 요놈이. 아. 어, 내 손에다가 먹물 쌌어.
좀 뜸하네?
몇 마리 올라온 거 봤어.
어, 몇 마리 올라오더니 갑자기 좀 뜸해졌어? 아, 이거 안 되네. 금세 감을 잃었어. <laughs> 금세 감을 잃어버렸어. 꿈이야, 꿈이야, 뭐하니? 밥 먹어라. 애기 반찬 물었니, 안 물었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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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이, 자식, 욕심 많은 자식 두 개나 물고 나왔어. 이놈의 자식이. 오케이. 어, 이거 무겁다, 이거 좀. 이거 좀 무거워. 어우, 좀 그 사이즈가 있나? 사이즈가 좀 되는 것 같다. 어이구. 이거 사이즈. 어이구. 오케이. 엄청 써, 쏘지 마, 이씨.
주변에 기름이 떠 있어갖고.
음. 어이씨. 어. 안 돼, 어, 밑에 걸렸어. <laughs> 진짜. 아이, 나이씨. 어땠어? 아이씨. 개망.
아, <laughs> 여기, 여기 밑에 걸렸어.
알렸어?
걸렸어, 밑에. 아이씨. 찍혔어. 아이, 개망.
어떻게 볼 수도 없네.
망했어.
잘라야지.
아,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나 떨어지면 일일구에 바로 신고해줘. 아, 이런 위험한 짓 안 하고 살고 싶은데. 아, 여기 엄청 많네. 아, 개망. 요 밑에 낚싯줄이 엄청 엉켜있어. 이 벽에. 어. 아. 어, 왔다?
오,
어, 어, 배 주변인데, 거의.
여기가 포인트네, 진짜.
떨어지니? 아니니? 오케이, 간만에. 채비 교체 후에 완전 새끼. 제일 작은 것 같은데? 야, 왔어. 빠지지 마라. 빠지지 마라. 빠지지 마라. 오케이. 꾸미, 꾸미, 쭈꾸미.
아, 이 배만 없으면 딱 좋겠구만. 배 주변에 애들이 몰리는 건지 아니면 원래 여기가 포인트인 건지 모르겠네. 자, 이 밑에 있던 배가 이제 갔으니까 여기 포인트에서 하려고 했지만 흙탕물이 이르면서 포인트가 깨진 것 같은 분위기. 자, 슬로프로 이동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슬로프. 야, 다 여기 있네. 여기가 포인트였구만. 엄한 데서 하는 거였어 우리는. 씨, 뭘 알아야 이거, 응? 알아야 돼, 알아야 돼. 사람은 알아야 돼. 포인트도 알아야 돼.
솔직히 이거나 하니까.
그러니까
별로
자리가 없네. 자리가 별로 없네.
봐봐.
왔어? 왔어. 물속으로 계속 온다. 조그만하다.
여기 아까도 저기서도 그러더만, <laughs> 저기서도 그러더만.
어?
첫 타에 나오냐?
엄, 새끼. 아.
오, 오, 이건 뭐냐. 아, 일단 뭐 잡은 줄 알았다, 씨. 에이, 잡았어. 쭈꾸미가 아니야, 또. 또 해냈어, 또. 또 해냈어. 나 바다 청소부냐? 어?
나 바닥 청소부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가자, 가자, 보자, 보자. 어, 왔나? 드디어? 정면에서 하나. 하나 오나요? 정면샷 하나. 정면샷 하나. 오케이, 정면에 한 마리가 있었어. 몇 마리 잡아야지. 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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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별로, 어, 별로 맛이 없겠다.
사료 자체에 항생제가 있잖아.
바다, 어, 왔어? 바다다자에서 잡힌 건 별로 맛이 없겠어. 어, 물 가는데? 물 가서 다시 오나? <laughs>
보니까 다 몇 마리 못 잡았어. 내가 아까 저기 좀 아까 몇 마리 잡은 사람 통을 봤더니 한 세, 세네 마리 정도밖에 없더라.
아, 그래?
우리가 제일 많이 잡은 거야 지금 보면.
나 이거 아니다.
철수? 아이고. 자, 이렇게 일 차 어, 여기 삼길포인가요?
네.
어, 삼길포항에서의 쭈꾸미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스무 마리 잡았네요. 뭐 워킹이 있고 처음 와본 거니까 나름 만족합니다. 이 차는 바로 옆 대호만에서 배스로 고!